무슨 일이고? 와, 여러분들 벌써 2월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정말로 시원하게 난닝구가 쏩니다. 10만원짜리 10분께 드리겠습니다. 댓글 재미나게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공기 있네, 공기 있다, 공기 있네.
자, 금별 들어간다.
도망가고.
일라라!
은별 이거 올려 들어온다.
오케이, 확인.
금별 들어, 금별 들어.
일라라! 일라라 영감! 자, 유튜버 여러분들 이게 현실입니다.
들어갑니다. 아파트가.
레벨만 올리니까 요래 되는 겁니다. 야, 진짜 일났다. 영감제 바로 죽이라. 자, 일라라 또 일라라 봐라. 일라 봐라. 자, 상점 한번 보자. 이거지. 설특별 혜택 패키지. 금화 1200원에 동전 50원에 정령보석. 이것만 사면 되네. 나는 월간도 안 샀는데 얘들아. 이런 건 또 특별 패키지라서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일부러 저 뭐 깡다이야 산다거나 나는 이제 뭐 그런 거 안 합니다. 패키지만 사도 내가 충분한데 말라고 저기 뭐 욕심부려 가지고 막 옛날처럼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도핑 다 하세요.
돼 있네.
물약도 50% 다 드세요.
예?
너무 도사만 믿지 마.
아,
도사들도 힘드니까.
형님 이하까지 나오시면 됩니다. 이하까지만.
알았다. 잠깐만 도핑 좀 하고. 확실하게 내가 박살내는 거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도사들 힐 팍팍 주고 저쪽에서 나를 점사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내가 물약 빨면서 계속 버틸 테니까. 자, 우리가 저 뒤쪽으로 나가면 된다. 됐어. 입구에 막아보자.
아, 빙삼 한번 할게요, 이거.
나 입구 나왔대. 자, 영감제이, 영감제이, 디오, 디오, 디오란다. 디오. 아이씨, 발음이 안 되노.
자, 뒤에 지워야 돼, 지워야 돼, 지워야 돼, 찍어줄게.
자, 지워자 바로 녹여볼게. 지, 가뿌라, 영감제이.
나이스, 가자.
뭐 레벨만 100일 올리가 뭐하노? 몸방이 안 되는데.
자, 지치에 안쪽에, 뒤에 지치해 볼게요, 형들.
오케이, 치치. 빙설퐁 다이!
나이스.
알약 스마라마!
나이스.
뭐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 치치, 치치, 알약 일났나, 이거.
떨어졌다.
자, 일났으면 가루로 만들어.
<laughs>
결빙! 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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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다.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치치 얼어붙다, 막.
됐어, 됐어, 됐어.
올랐다, 올랐다. 지워, 땡겨.
냉동인간 내붙다, 바로.
쭉 땡기라, 땡기라, 땡기라.
영감쟁이, 영감쟁이, 영감쟁이.
자, 영감제이, 알았어, 알았어.
엎었어, 엎었어, 엎었어.
자, 영감제이 딸피.
영감쟁이 땡겼고. 자, 뒤로 빼고 쭉 때려요, 이거, 형들.
뒤로 조금 땡겨요, 이거.
싸우기 좋게
아.
자, 이제 문턱에서 뺄 거야.
쭉 빼줘.
문턱에서 빼봐, 빼봐.
자, 부채꼴, 자, 전법 바꿔라. 전술로.
왔어, 됐어. 지워제 볼게요, 지워제.
자, 오케이. 치워제 점사.
거품 깔았고.
지워제, 점사, 점사.
오케이. 무조건 영감제이, 무조건 영감제이, 영감제이!
무적, 무적. 지워져, 무적.
막 가뿌라! 가뿌라!
에이.
와,
지화제 컷.
100일 찍으면 뭐하노?
녹는다.
자, 큰별 봐, 큰별, 큰별, 큰별.
아이스크림인데.
큰별 봐줘, 큰별 컷.
자, 뒤에 지치, 뒤에 지치.
자, 치치, 치치, 아, 치치!
지치 아이고, 형님.
아, 발음이 세잖아.
<laughs>
치치!
지워제 같이 있거든요, 이거.
녹여버려. 무사라서 답 없다. 무사라서 답 없다. 자, 아무것도 못한다.
나이스.
파티에서. 도망가는 거 봐라, 저. 가라, 임마. 도망가라, 비천으로.
온다, 온다, 온다.
자, 지워제 온다. 공사!
온다, 지워져 옵니다.
자, 영감제이 왔다, 영감제이 왔다.
공격!
내 때리고 있네. 아무도 하나도 안 아프다. 어이, 뭐하노, 영감.
찐무, 찐무, 아무도 안 보인다.
가뿌라! 가라, 물약 빨아라. 물약 전문 아이가. 물약 전문. 자, 쭉 녹는다. 이제 물약도 다 떨어졌네.
지워가지고.
자, 오케이.
자, 영감쟁이 계속 볼게요, 영감쟁이.
쭉 때려 마무리해. 딸피 피 계속 빠진다.
지화자 컷.
지워지 마, 지워지 마, 지워지 마.
한 명이라도 녹여버려. 점사 잘해줘야 돼. 죽었다.
지워제.
다이.
지화제 컷.
됐어, 됐어. 그 다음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좋습니다.
난닝구 안 죽습니다.
<laughs>
자, 일단 보스 조금씩 치면서, 자, 애들 들어오거든요.
다들 기회를 보고 있을 거야.
지화제.
왔다, 왔다, 왔다.
지화제 왔다. 지화제, 지금, 지금.
지화제, 지화제, 센터, 지화제 봐줘요.
지화제.
지화제 찍어주고.
지화제 먼저 죽일 뻔했다. 자, 보고 있대.
지화제 빨리 지금 한 봐.
지화제 날라가라. 영감제 뭐 어디 가노 뭐.
또 하나, 컷.
자, 채치 챔버 끌어볼게.
아무것도 못한다. 자, 아무까지 다 걸리붙다.
쪽.
자, 치치 도망밖에 못 간대.
예.
다이!
간다.
가뿌라! 뭐 전서버 1등은 전설 4개 끼고 온나?
자, 또 한번 통화하거든요. 자, 버리고
센터 들어가세.
지워제.
오케이, 형 때리고 있다. 자, 염사장 쭉 피 빠지는 거 봐라.
좀 찍었어. 지워제.
마. 아이스크림요. 자, 침묵 걸어붙다. 자, 아무것도 못한다.
지화제 끝까지 한 번만 해줘요.
때려라. 녹는다, 녹는다.
지하철 컷.
6시 쪽 가세요.
또 어디 갔노? 찌치, 치치.
6시 쪽. 예.
자, 6시 쪽 저기 지치.
빙설포!
한 번 더 봐주고.
예, 마무리!
형님, 지화제 살렸어요, 형님.
난닝구.
지화제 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지워제 보자. 지워제.
예, 지하철 붙었습니다.
자, 지화자는 이제 얘들아, 그냥 빵빨이다.
오케이, 지화제 한 번만 더.
여기 봐라.
컷.
나이스.
야, 세다.
아, 님들 빙설풍 살아있으십니까, 형님?
자, 컴벨이 안 일란다. 이 스바람이 복급이 없나. 뭐하러 일나라, 임마. 바로 이거 아닙니까?
센터 지치 봐주세요.
내가 한다.
찍었습니다, 시체.
기다려.
각인장.
그렇죠.
쭉!
찍었습니다, 시체한테.
다이.
<laughs> 뭐야, 오늘 단합 왜 이렇게 좋아?
형이 있잖아, 임마.
한 번 더, 한 번 더.
형이 있으니까 틀리지. 치치 도망간다.
아,
전서버 일단 도망간다. 알약 잡아라.
오케이.
왜 안 너, 임마. 그래. 서버를 왜 안 써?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뭐 맞아본 적이 없어?
오케이.
바로 형 뛰시네. 저 공가라, 공가라.
괜히 서버 넘어가지고 뭐 평생 맞을 거 다 처맞고 있네.
잘 가요. 야, 역시 닝구 형님 오니까 단합이 더 잘 되네요, 형님.
안
그래 그래.
너무 잘 되는데요, 형님?
아, 딱 좋아.
매일 오십니까, 형님?
오늘 마지막이다.
<laughs>
<laughs> 자.
아, 인정한다, 방금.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자, 이거 80년 이상 분들 말 타고 6시 한번 공가버리러 갈게요.
자, 상자 먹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는 안 먹어.
자, 뒤에 잔발이 상자 깔 수 있게 도와주고. 앞으로 갈게요.
자, 상자들 까세요. 빨리 까세요. 내가 막고 있으니까. 자, 절대 안 온다. 다 포기.
뒤에 치치 하나밖에 없어요, 기둥에.
오케이, 반가워요. 6시.
채치 무시해라. 제가 아무것도 못한다. 지 혼자 뭐 하려고.
자, 안전까지 쭉 들어가서 뱅골 4층 이동할게요. 뱅골 비고.
자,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바로
빙설풍!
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뱅골.
기가 막힌 타이밍. 다들 앞에 못 나온다. 우리가 어차피 저 보스한테 가 있으면 저것도 올 기다, 근데. 자, 여러분들 안쪽으로 오십시오.
자, 디나 내가 바지.
여기서 쏴보면 두 번 딱 밀면 보통 안 옵니다.
잘 다녀, 잘 다녀, 바로.
자, 준비 좀 하고.
지워제 준비, 지워제 준비.
바로 따라갖고 치와제 달리는 중. 정면.
영감쟁이, 공간아, 임마.
선생님.
바로 분석이다, 빼봐.
뭐하노, 영가!
치와제 센터.
자, 무적 빠졌다, 무적 빠졌다, 무적 빠졌다.
영사장! 마지막 마무리!
들어갖고 이제 갑니다.
됐어.
채치고 침묵 다 갈아붙다. 때리라 그냥. 아무도 못한다.
나이스.
컷.
갔고요.
자, 지워제 한 번 더, 한 번 더.
지화제 다시.
한 번 더.
치와제 일라.
1+1이다 얘들아. 공가라.
공간아!
자, 지금 좋아요. 단합 좋아요 여러분들. 자, 한 번만 밀면 요번에 한 번 더 올 거야.
안 오겠네. <laughs>
한 번만 더 밀면 자들 포기돼.
예.
지워제, 지워제, 지워제.
딸피
컷. 지화제
가스!
컷.
컷.
자, 다음
자, 앞에.
큰별 바로 옆에 큰별.
바로, 오케이.
큰별이.
큰별, 큰별, 큰별 쳐야 돼, 이거.
큰별, 대형 빠졌어, 큰별.
그렇지.
대형 빠졌어.
큰별이 바로 침묵.
지금 녹이면 돼.
자, 가운데 푹 찍었어.
침묵.
영화 끝났어.
뒤에 다
답 없다.
같이.
터졌어.
빙설풍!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이.
그냥 컷.
간다, 나이스.
버터.
큰별 땡겼어.
지원자 때리고 있다. 내가 때리고 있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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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바로, 센터.
버리고 센터로.
침묵 걸렸다. 아무것도 못한다. 다이.
오케이.
자, 상자 까세요, 형들.
상자 까. 큰별이 내가 때리고 있을게.
예.
자, 도망갔다 도망갔다. 물 상자 다 문다.
다 먹은 것 같습니다, 형님.
일로.
내가 여러분들 보호막 쓰면 안 죽습니다.
보안 한 번만 해주세요.
도사 끼고 하면.
탱크보다 더 단단합니다. 자, 같이.
지화제 뒤에 부활했다는데?
놔둬라. 그 혼자 머리에서 뭐하노?
뒤에
뒤에 지화제 따라왔다. 뒤에 바로.
지화제 다시 뒤에.
절대로 방심 아니라. 자, 내 따라왔다.
지화제 봐.
뭐하는데 영감. 가뿌라 그냥. 와! 죽은 게 억울하나. 뒤에서 뭐하는데? 내 땡기가 뭐하는데?
지화제 부활, 지화제 부활.
나와.
예, 지어줘 한 번 더.
오케이. 자, 영감제이 내가 막고 있대.
부활 하자마자 바로 뒤졌고.
계속, 계속.
또 다이! 또 막 가뿌라 죽어뿌라 빙설품까지 막 다 맞아뿌라. 자, 물약 신공 50% 똥 빨았다. 물약값 뭐 한 달에 300만원 나온다며. 다이.
자, 금별 들어왔다.
도망가고.
일라라!
은별 이거 올려 들어온다.
오케이, 확인.
은별 들어, 은별 들어.
일라라! 일라라 영감! 자, 유튜버 여러분들 이게 현실입니다.
들어갑니다.
레벨만 올리니까 요래 되는 겁니다. 어? 레벨만 올리니까.
지화제, 지화제, 지화제.
지워제. 열받아. 일라라 진짜 일났습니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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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무적.
야, 진짜 일났다. 영감제 바로 죽이라! 죽이라!
컷.
다이. 또 일나라! 또 일나라 봐라! 일나 봐라! 일어났어! 뭐하는겨 도끼 이거 뭐 땅바닥에.
일어났어. 오, 지화제 일났다. 영감제, 영감제, 영감제.
지화제, 지화제.
말은 잘 듣네. 또 일났어요. 또 일났어요.
뒤쪽에 있어요.
자, 오늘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지화제랑.
지워제 또 다이.
지화제 개피 컷.
자, 지치요,
50번째 죽었어요.
옆에 치치,
지치요.
치치.
치치,
예, 또 보고.
지치.
치치.
치치. 자, 공가라 많이 공가라. 저 구석에 놓고 공가보라. 공기 있네. 공기 있다. 공기 있네.
컷.
오늘 뭐 실컷 죽겠다. 그지? 원엄씨.
자, 좀만 더 빼. 자, 지화제 보자. 왔어. 지금 혼자 있다.
고! 혼자 왜 오노? 다이.
됐어.
아니 일부러 죽으라고 부활을 일부러 시켜주는 건가? <laughs>
지화제 문턱 넘어가는 중.
자, 도망가면 벌써 도망 못 가게 뒤에서 쭉 못 가죠.
오른쪽에 봐.
도망을. 죽여 녹여.
됐어.
여기
내가
자, 문턱 넘어가지 말고
순서
이렇게 진짜 쟁을 열심히 하는 건 처음이다.
안전에 가깝다. 뺄게요, 형들 그쪽.
치치 도망갔고 됐어. 여러분 맨날 이렇게 패고 있습니다. 독점하고 있습니다. 한 달째. 몰랐죠 여러분? 지금 오신 분들 250명을 상대로 얼마나 우리가 맞으면서 이렇게 단일로 강하게 이렇게 컸는데.
쳐야겠다.
다마리 뛴다. 다마리 뛴다. 부활하러.
다마리니
엎었어.
친구가
니 뭔데? 침묵 끌어불라마. 다이.
지화제 부활, 지화제 보고, 지화제 보고.
와씨.
보라면 더 좋아. 아니 형 일어나라니까. 오늘 50번 죽었어요. 50번.
문턱 넘지 마, 문턱 넘지 마.
아니 난닝구 한번 죽여야지. 한 번도 못 죽이고 서로서만 50개 빨고 뭐하는 겁니까? 아니, 101렙이면 뭐예요? 뭐하는 거예요? 일어나라니까. 오뚜기 맞잖아. 아까 일어났잖아. 내가 일어나라고 하니까. 요렇게 일어나라고. 어? 동그랗게 가둬쳐 여기. 아, 영감 옆에 가둬쳐 얘들아. 가둬.
<laughs> 자, 동그랗게 볼게요.
<laughs>
갔다.
자, 작전 또 기가 막히게 또 딱 맞아 떨어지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끝이라고? 해산이라고? 해산한 것 같은데, 형들?
없어, 없어. 뒤에 빠졌어, 형님.
야, 왜 또 체력 얘기 안 하냐?
아, 완전히 빠졌네.
야, 너 뒤에 있어.
도망갔네요.
뒤에, 뒤에, 뒤에.
그 보스 잡고 마무리하자.
자, 여기서 저걸 넘어갈게요, 이제 형들.
근데 게임할 때 동안에는 적이다 얘들아. 여러분 어쩔 수 없다. 게임 안 하면 뭐 형 동생이지만은 아직까지만 해도 뭐 아침부터 전화하고 이렇게 하는데 게임 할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적입니다. 아니면 방송이 뭐 여러분들 보는 게 재밌겠습니까?
자, 랑스 빠질게요. 저걸 비고 보스까지 뛸게요.
아, 여기서 뭐 자동 돌려도 된다.
치치 캐릭이 요즘 투력이 아깝다는 소리가 많이 들리네, 채팅창에.
아니, 난 솔직히 치치 그 무슨 자가 1대1은 좋을지 몰라도 파티에서 너무 안 좋아.
올해는 서버에 굉장히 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시청자분들.
변화 같은 소리하고 이제 더 두드려 맞고 있네. 그냥 가만히 피천에 있어서 뭐 영원한 1등으로 남아있을 뻔 했지. 어?
근데 또 한편으로 짠하기도 한 게 언제 저렇게 이렇게 또 맞아봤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 오라고 내처럼. 펫 5마리 그거는 밀면 끝나는 거니까. 전서버 1등 템이니까 이게.
<laughs> 뒷자리 3개 없어요.
어? 나는 마음만 보면 오늘 하나 전설 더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우리 문파원들이 대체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좀 잘하는 것 같아.
예.
진짜 겜돌이, 노아 누나도 그렇고 겜돌이들이 엄청 많아.
캐릭터도 다양하고 다들 근성도 넘치고 컨도 잘하고.
잘해. 야, 근데 진짜 전설 장비 하나 더 맞추고 싶네. 와.
<laughs> 형님, <coughs> 그만 맞추시죠, 이제.
펫보다 무조건 장비가 최고다.
에, 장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장비가 최고다. 영웅 낄 때하고 전설 낄 때하고, 아우, 체감이 완전 틀리고, 이 보호막 있잖아. 미쳤어, 미쳤어요. 보호막. 도서 버프 받으니까, 와, 그냥 막, 간지럽다니까. 수바람이 양보심이 없네. 야. 야! 아, 잠깐 이야기하고 있는데, 씨발, 상자 클릭이 안 되네. 야! 졸라 열심히 했는데 하나도 못 묻네.
양보시.
자, 다들 수고했고, 해산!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무슨 일이고?
회사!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깔끔했습니다, 형님.
깔끔했어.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